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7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TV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 관절염TV 한의사 유주입니다. 한의원에 내원해 치료를 받으시는 환자분들 중 오금이 당기거나 불편하거나 무릎 후면에 통증이 있다고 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무릎 후면 불편감, 통증이 왜 나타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슬와근의 불편감, 통증입니다. 슬와근은 오금 부위에 위치한 작은 근육입니다. 대퇴골의 뒤쪽에서 시작해서 경골의 뒤쪽에 붙는 삼각형 모양의 근육입니다. 슬와근은 무릎의 스크류홈 회전운동에서 경골을 바깥쪽으로 회전시키고 무릎 관절을 잠금 해제하는 것을 돕습니다. 또한 무릎 관절의 안정화에도 도움을 주는 근육입니다. 웅크리거나 달리거나 걸을 때 슬관절 후부에 통증이 있거나 슬와근 부근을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줄어들 때까지는 달리기 등의 근육에 부담을 주는 활동을 삼가시고 오금 부위에 마사지볼을 밑에다가 두고 가볍게 누르는 듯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비복근의 단축 또는 햄스트링의 단축입니다. 비복근은 대퇴부 안쪽 가쪽 관절 융기에서 시작해서 아킬레스건까지 이어지는 근육으로 무릎 관절의 굽힘에 관여합니다. 비복근이 단축되면 오금의 뻣뻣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비복근 근육과 인대의 유착이 존재하면 종아리가 쥐가 난다거나 종아리 뒷부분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햄스트링은 허벅지를 펴고 무릎을 굽히는 역할을 합니다. 허벅지 뒷 근육인 햄스트링의 유착과 단축이 발생하면 허벅지 후면에 통증과 당김, 오금 부위의 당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베이커 낭종입니다. 슬와낭종이라고도 불리는 베이커 낭종은 무릎 뒤쪽의 액체 덩어리를 말합니다. 작은 크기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흡수되기도 하지만 미관상 좋지 않고 크기가 클수록 통증이 느껴지기도 하고 무릎 뒤편 오금 부위의 팽만감을 호소합니다. 도침으로 낭종을 절개해주고 주변 조직으로 흡수되도록 돕거나 주사기로 배액해서 낭종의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무릎 후면 통증 발생 시 도침 치료를 생각해주세요. 무릎 후면의 통증 역시도 무릎 후면의 근육과 인대의 유착이 원인이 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침 치료는 무릎 후면의 통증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무릎 후면부 통증의 원인인 슬와근, 비복근, 햄스트링, 베이커 낭종에도 도침 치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무릎 후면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방치하시거나 치료를 포기하지 마시고 도침 치료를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